23년 동안 단 한 팀에서만 활약할 줄 알았던 김강민이 SSG 랜더스 팬들과 함께하는 마지막 순간이 다가왔습니다. 오랜 시간 팀의 상징이었던 그는 이제 은퇴의 길을 걷습니다. SSG 랜더스는 15일 2025 시즌 김강민 선수의 은퇴식을 개최하기로 결정했다고 발표하며 구단의 오랜 레전드로서 그의 헌신을 기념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은퇴식의 구체적인 일정은 추후 확정될 예정입니다. 김강민의 23년간의 여정은 그저 긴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2001년 신인 드래프트에서 SK 와이번스 2차 2라운드 18순위로 입단한 그는 팀의 대표적인 원클럽맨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SK 시절에는 4차례 한국 시리즈 우승을 경험했으며 팀이 SSG로 바뀐 후에도 2022년 와이어 투 와이어 우승과 5번째 한국 시리즈 우승을 이루어냈습니다. 특히 2022년 한국 시리즈 5차전 대타로 나와 끝내기 홈런을 터뜨리며 김강민은 시리즈 MVP에 선정되는 영광을 안았습니다. 그 순간은 SSG 팬들에게 영원히 잊지 못할 기념비적인 순간으로 남아있습니다. 그러나 김강민은 지난해 11월 보호선수 명단에서 제외되며 KBO 2차 드래프트에서 한화 이글스의 지명을 받게 됩니다. 한화는 그의 경험과 리더십을 높이 평가하며 지명했지만 김강민은 2024 시즌을 끝으로 은퇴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41경기에서 타율 2할 2푼 4리 1홈런 7타점이라는 성적을 남긴 그는 현역 생활을 마무리하기로 했습니다. SSG는 그에게 다시 손을 내밀었습니다. 김강민의 헌신을 인정하며 은퇴식을 열어 그의 마지막을 함께 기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프로 통산 기록은 1960경기, 타율 2할 7푼 3리, 1487안타, 139홈런, 681타점, 209도루로 이중 SSG에서 1919경기, 타율 2할 7푼 4리 1470안타, 138홈런을 기록하며 팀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김강민의 은퇴는 특별한 동료와도 연결됩니다. 그의 절친한 친구이자 팀 동료인 추신수 역시 2024 시즌을 끝으로 은퇴를 선언했으며 추신수의 은퇴식도 2025 시즌 중 인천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두 선수는 다른 방식으로 은퇴를 맞이하지만 SSG 팬들에게는 오랜 시간 팀을 위해 헌신한 레전드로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이제 김강민의 마지막 여정은 인천에서 마무리됩니다. 그의 은퇴식은 23년간 함께한 팬들과 구단에게 특별한 순간이 될 것이며 그의 마지막을 지켜보는 그날의 감동은 잊지 못할 추억으로 남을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